요양시설은 딱 두 가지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펴나니 모시는 곳과 펴나니 안 모시는 곳.
우리의 가족을 편안히 모실 수 있는 방법.
펴나니에서 찾으세요.
요양의 모든 것 펴나니.
요양의 모든 것 펴나니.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요, 퇴직자 교육 이렇게 해드립니다라는 이제 시리즈가 시작될 텐데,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가족의 요양 어떻게 하는 것이 최선인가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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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가 대표님, 우리가 지난 시간에 퇴직자 교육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는데, 오늘은 좀 더 깊이 있게 이야기를 한번 나눠봐야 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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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좀, 예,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예. 예. 그때는 뭐 펴나니가 하는 일 중에 퇴직자 교육도 있습니다라고 하면서 좀 개괄적으로 좀 얘기를 한번 했는데요.
네. 네. 네네.
퇴직자 교육과 관련해서 저희가 네 가지 섹터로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그거를 각각에 대해서 한번 조금 긴 시간을 갖고 말씀을 나눠볼까 합니다.
네. 네.
예.
네.
그러면은 그 세부적인 내용, 그러니까 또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어떤 내용을 말씀하신다는 거죠?
예. 제가 이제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퇴직을 하기 전에 뭐 정부에서 정해진 여러 가지 근로 관련된 규정에 의해서 퇴직자 관련 교육을 받고 있는데 또 그분들이 막상 퇴직을 했을 때 닥치는 뭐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어요.
네네.
뭐 그런 어려움 중에서 가장 큰 게 그분들 나이대에는 모두가 부모님이 이제 슬슬 아프기 시작하실 때예요.
네.
그쵸, 그쵸.
이제 70대 중반부터 80대 중후반이
맞아요.
네.
되다 보니까 이렇게 퇴직자분들이 뭐 남자든 여자든 부모님이라든지 뭐 시아버님, 시어머님, 뭐 장인, 장모 이런
네네.
음,
분들 중에서 누군가는 아프시거든요. 그래서 제 주변에도 보면은 이런 분들이 퇴직을 하시고 나서 뭐 경우에 따라서 아 이제 좀 쉬어야겠다.
네네.
아니면 또 다른 일 한번 열심히 해봐야지 이러다가 정작 이 부모님이나 가족의 요양 때문에 당신들이 하려던 일을 못하게 되는 경우가 너무나 많은 거죠.
네.
그쵸.
네네.
근데 이제 뭐 그런 어려운 상황이 있는 건 좋은데 거기에 대해서 정말 정보가 부족하기 때문에 최적의 선택을 잘 못합니다. 이제 그런 부분과 관련해서 그분들한테 저희가 적정한 교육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음, 음,
어쨌든 제가 보기에 그 퇴직자분들이 겪는 여러 가지 어려움 중에서 가족의 어떤 요양으로 인한 어려움, 그 부분만은 펴나니가 어느 정도 해결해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네네네.
아우, 예.
앞으로 저희가 이 부분과 관련해서 많은 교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예.
네, 그렇다면 이제 퇴직을 앞두신 분들, 또 혹은 또 퇴직을 하신 분들에게 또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말씀해 주고 싶으신지요?
예. 예. 예.
네.
저희 이제 펴나니가 갖고 있는 시스템이랑 제가 하고 싶은 게 가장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어머님이나 아버님이 증상이 똑같다 하더라도
네. 네.
음,
그 가족들의 현황이 어떻게 되는지, 소득이 어떻게 되는지, 사는 곳이 어떻게 되는지, 의지가 어떤지에 따라서 부모님을 모셔야 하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아,
그렇겠죠. 예,
그러니까
다
예.
정말 경제적으로나 아니면 가족들의
다르죠. 네.
음, 음,
의중이 또 부모님의 의중도 제일 중요합니다. 근데 제가 이런 거와 관련해서 진행을 하다 보면 부모님들과 관련해서는 아직도 선입견이 제일 무서워요.
네네네. 음,
그쵸.
음,
어머님,
불효다, 뭐.
음.
아버님, 또 뭐 이렇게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 보면 요양시설은 버려지는 곳이고 나는 그런 데 가기
네, 네. 음,
음,
싫다라는 선입견이 원체 강하시기 때문에 자녀분들이 부모님한테 뭐를 말씀하시기가 되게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이제 그런
음. 아, 그쵸, 그쵸.
네네네.
부분에 대해서 자녀들이 말씀을 나누는 게 아니라 저희가 이제 가운데서 그런 거 관련 설득을
네. 음,
음,
해드리면은 조금 시설에 대한 또 어떤 장기요양과 관련해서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허들을 조금 내려놓으실 수도 있고, 그리고 가족들이 믿고 맡기실 수 있는 요양시설들 지금 얼마든지 많이 생기고 있거든요.
네. 음, 네네.
근데 어쨌든 그런 정보를 좀 드려서 가족의 여러 가지 상황에 맞게끔 추천을 해드리고자 하는 게 제가 하고 싶은 일입니다.
음,
어쨌든 제 주변에 특히 선배님들 중에서 이렇게 은퇴하시고 이렇게 가족의 요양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 너무 많아서 제가 그분들한테 정말 제대로 된 좀 정보를 드려야겠다.
음, 네. 음,
음,
네네.
부모님을 당신의 상황에서 어떻게 케어하는 게 최선인지, 이용할 수 있는 사회복지 방법은 뭐가 있고,
네. 음,
음.
거기에 필요한 금융하고 보험은 뭐가 있고, 어떤 헬스케어 제품을 써야 되고, 이런 것들과 관련된 모든 정보를 펴나니에서 드릴 겁니다.
음. 아, 아주 중요한 정보입니다.
그럼 그
네.
예.
요양을 바라는 입장에서 대표님 보시기에 제일 잘 모르는 정보라든가 제일 부족해하는 정보가 뭔가요?
예. 예. 일단 총체적 난국이라 다 모릅니다.
아, <laughs> 네.
일단 대부분의 사람들은 요양원이랑 요양병원을 구분을 할지도 몰라요.
아, 맞아요.
아, 차이를.
예, 요양원, 요양병원을 구분할지도 모르고, 그럼 실버타운하고 요양원은 뭐가 다른지도 잘 모르고,
음, 아,
음,
daycare를 가야 되는지 방문이 다 몰라요. 또
음,
음.
그리고 또 가끔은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고 어설프게 알고 계신 분들 때문에 더 힘들기도 하고요.
아, 그게 제일
어쨌든
그쵸.
힘들어.
이렇게 닥치기 전에는 그런 거에 시설에 대한 정보도 없고, 그리고 하다못해 장기 요양 등급이 1등급부터 5등급이 있고, 이거를 따려면 어떻게 해야 되고, 그걸 땄을 때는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인지를 못 하시는 경우도 되게 많고요.
네네. 음, 네네.
음,
네네.
또 그리고 우리가 몇 번 말했지만 복지용구라는 게 있어서 장기 요양 등급 받으면 연간 160만 원 내에서 이렇게 정부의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도 잘 모르셔갖고, 예를 들어서
음,
음,
지팡이라든지 휠체어라든지 이런 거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 그런 것조차 사용을 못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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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그랬고, 근데 정말 많은 분들이 그러세요. 근데 어쨌든 제가 우리가 유튜브를 2년 반 하면서 이런저런 걸 강의하고 제가 홍보도 했지만, 특히나 그 대상이 되시는 오늘 그 퇴직자분들이 이런 부모님에 관련해 갖고 이런 니즈가
네. 음.
아하.
가장 많이 겹치는 그런 연령대이기도 하고요.
<clears throat> 네네.
어찌됐든 퇴직하시면 뭐 즐겁게 퇴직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실은 더 일을 하시고 싶은데 퇴직을 해서 마음이 힘드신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음. 아유, 그럼요.
그러면서 그 타이밍에 어떤 부모님의 요양까지 책임을 져야 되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분들에게 어쨌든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네.
예.
너무 좋습니다.
예.
자, 오늘은요, 퇴직자 교육 이렇게 해드립니다. 첫 번째 시간으로 가족의 요양 어떻게 하는 것이 최선인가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예.
예, 저희 펴나니는요, 요양에 관한 모든 것들을 함께 고민하고 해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퇴직자분들 부모님의 요양이나 또 뭐 시부모님 또 장인 장모의 요양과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꼭 펴나니에 물어봐서 진행을 해주시고요.
네.
어쨌든 주변에 지금도 좋은 요양시설들이 많이 생기고 있고 여러 가지 사회복지 제도와 좋은 금융보험 상품들이 있습니다.
네.
잘 현명하게 선택하셔서 어차피 누구에게나 닥쳐야 되는 부모님의 또 가족의 요양을 조금 더 현명하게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의 실버 life가 골드 라이프가 되는 그날까지
펴나니 노력은 계속됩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펴나니!
편안히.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